애매한데.
처제.
처제, 처제, 처제.
인연 확실히 확 빨리 들어오네.
아, 우리,
얘네 지금 벌써 우리가 지금 좀만 더 일찍 들어와서 쳤어야 되네.
아니, 좀 애들 들어가 있네요, 이미. 좀 나가지 말고, 땡거리 턴 걸렸어요. 땡거리 딜. 아, 문 들어갔다. 일단 테이자에 있죠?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마.
이미 저기 더 많네.
저 왔어요.
아이들 지금 우리가 지금 늦었어. 얘네들 어느 정도 올 줄 알고 기다리는 것 같은데?
김유신이 죽겠다. 아, 살았네. 자, 인연 날릴게, 인연.
2년 다이.
인연은 다이. 땡글라인 죽었네. 약, 약.
아니야, 야,
약.
임땅, 나 힐 좀.
아니야.
일단은 태자에서 벗어나지 마. 태자에서 벗어나지 마.
예, 태자의 안에서만 죽여요. 보스는 뭐 안 잡을 거니까. 안 잡는다 보고.
아, 보스는 안 잡을 거니까,
어휴. 마음이. 처제.
태자에서만.
처제 나왔고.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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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간 거 버려. 안에 있으면 우리가 이겨.
아니,
안에 있으면 우리가 이겨. 안으로 다 들어와.
야, 임똥아, 카사한테 그거 하지 마.
뭐요.
임똥이가 지금 카사한테.
자, 리니어님 조심하시고.
응?
자, 저 날려줘. 핫바지. 천원비형 같이 날려주고. 안에 처제 들어왔어요.
날려, 날려, 죽여!
처제. 안에 있는 분은 처제.
죽여, 죽여, 죽여!
왼쪽, 왼쪽.
처제.
아, 나 나가면 안 되는데.
쳐, 죽어, 뒤져라!
나 왜 나갔어?
아, 베르, 베르.
처제 베르.
자, 위에 베르 걸릴게요.
탐나 오른쪽 있어요. 자, 베글리스.
베르 걸렸을 때.
여기서 싸우면 돼, 여기서 싸우면 돼.
자, 창포 들어왔어요. 창포 조심. 베르, 창포. 창포 똥 먹을게요.
또 들어왔어.
걸렸냐, 안 걸렸냐? 몰라.
여기서 벗어나지 마.
아, 핫반지, 핫반지.
여기서 있으면, 여기 있으면 이겨. 여기 있으면 이겨.
가지 말고요.
야, 내가 파장인데 왜 나 이거 못해?
연인.
아니야, 이거 계속 있어.
파스. 예, 나가지 말고 여기만 있어요. 입구 쪽에 좀 좁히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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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자, 왔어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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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고, 고, 베르
내가 그랬어.
어이, 베글리스 다시.
쓰고.
창포 조심.
자, 날라고.
창포,
아, 됐어.
자, 날라고, 창포, 창포, 창포 어딨어, 창포.
창포, 이제 창포.
창고 밑에, 밑에, 밑에.
자, 창포, 베르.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자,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아이디 불러드릴게요.
나가면 져, 나가면 져, 나가면 져, 우리는.
자, 파수꾼 C, NC, 궁사만 버리고.
파속. 자, 자. 전체 2층 왔어요. <laughs> 긴장해요.
야,
카사데 조심해, 조심해, 저기.
예.
카사 옆으로.
쫄바지가 쫓아간다, 쫄바지가.
잠시만.
요정분들 좀 뒤로 계세요.
임땅 하나 다 파장 좀 다시 줘봐.
움직이자. 아, 됐다. 아우.
임땅 하나 파장 좀 다시 줘봐.
그래, 저러면 쟤네도 긴장하게 된다니까.
온비형.
아, 예, 오케이, 됐어, 됐다, 됐다.
온비형 나가지 마요. 너무.
자, 창포.
벽쪽으로 붙으세요.
창포, 땡글량이 땅결, 아, 뭐, 씨, 어디 갔어?
자, 또 사자. 또 들어왔어, 애들.
자, 들어온 애들 다 날릴게요.
사자.
사자 버리고, 다음 땡글량우 나갔고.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밑에서 들어가네. 아,
자,
나가면 위험해, 나가면. 영검이 배로.
나가지 마세요.
자,
서재 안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나가.
쫄바지 들어갔다가 나갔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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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기사분들 입구 쪽에, 저희들 들어오는 입구 쪽에 잘 발 쳐주세요.
용계리, 용계리. 자, 용계리, 박수 주었고, 용계리,
박수, 박수 다이.
용기리.
용계리.
용계를 갈게요. 용거리 턴.
아이, 아이.
아이.
쫄바지, 쫄바지
자, 쫄바지, 쫄바지, 쫄바지.
여기까지.
쫄바지 뺐다.
쫓아가지 마, 쫓아가.
자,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자, 한이, 한이, 한이.
최대 한이. 됐어, 버려, 버려.
자, 나왔고, 버리고, 버리고. 자, 베어그리스 다시.
돼요.
베어 턴!
돼요.
샤!
아이.
나이스.
자, 벙, 벙, 벙. 베르. 기김투, 기김투.
나가지만 않으면 돼,
나갔다,
고 들어왔어요,
나가지만 않으면 돼.
나갔다.
고. 베르.
베르 했고.
나가지만 않으면 돼.
독감도 안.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인원만 좀 더 많아도 충분히 돼. 저 탐나 저거.
파스코, 저, 씨.
자, 나이스, 탐나베르.
자, 못 들어왔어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스틸. 버리고, 버리고.
버려, 버려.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똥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임땅님 계시네. <coughs> 계시네.
임똥은 계속 저기 유지시켜, 유지.
아,
얘네들 못 들어오잖아.
야,
야, 나가지 마. 누구?
<clears throat> 나가지 마, 애들 올 거예요. 전체 안 오냐, 왜? 창포. 그래서 딜이 되네, 창포.
누가 창고도 못 들어오잖아.
창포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지금 창포.
못 들어와.
겁먹었어. 못 들어와, 여기.
나도. 얘네 쫄았어. 그래서 저 보스 잡으라 그래.
영가가 맞고 있나? 피 별로 안 따르네.
아, 여기서 빙의가 기만 있었어도 참, 진짜.
<laughs> 민서. 피가 안 따른다.
아깝다. 윤 보고.
야, 두 명이서 치는데 그래도 잘 버티시네요.
자, 영검형 잠깐 옆으로 빠져주세요.
아예 피가 안 따르네.
영검, 박수, 박수, 박수.
야, 박수!
아,
자, 나가지만 않으면 돼.
처제 왼쪽에 들어옵니다.
버리고.
야, 왼쪽 처제.
처제.
왼쪽에 처제, 처제.
저거, 턴 걸어. 아, 이 새끼 모르겠다.
처제 다이!
아예, 처제 나예.
자, 창포,
자,
좋았어.
창포 들어왔어요, 창포.
김유신님, 조심.
창포, 창포, 창포.
아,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버려, 버려, 버려. 창포, 창포 버려. 이 시간에 쫓아가지 마.
자, 맞는 분은 문 없으면 맞으면 안 돼요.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자, 가운데 맞으면 옆에 살짝 이동하면 안 맞아요. 가운데서 맞고 계시지 마세요. 자, 나가시 계신 분 다 들어오시고, 한이 버리고.
버려, 버려, 쟤네들. 쟤, 가서 보스 잡으라 그래.
자, 캡틴, 캡틴. 아이, 안 돼, 안 되겠다, 안 돼.
아예 안 들어와, 쟤. 턴을 걸어야 되는데, 들어왔을 때, 누가 저 창포도 못 들어오잖아. 이렇게 있으니까. 자, 요정들 M탐들 하면서,
자, 파스코 버리고.
파수꾼. 그, 에사 조심해요.
기김투, 기김투, 기김투.
니가
처제 왔어요.
서재 또
자, 사자, 사자, 사자 들어왔어, 사자.
사자, 다시 사자.
들어오애들 다 죽여. 서지에.
자, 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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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서지에, 가게, 서지에. 베르, 다마리.
다른 캐릭터, 다마린, 다마린.
다마리. 윤들간 다마리.
자, 고, 같이
자, 고.
윤들간도 사네.
들어왔고, 고.
고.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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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여기서 흩어지면 안 돼.
자, 엔딩, 엔딩.
나이스 방다이. 땡글 들어왔어요.
자, 땡글냐오.
자, 애들 들어옵니다.
앞에 소개되고. 애들 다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자, 이제는 죽을 것 같으면 배려해.
자, 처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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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제.
아,
인형, 아.
안 잡힌다, 처제 안 잡힌다,
난 괜찮아, 괜찮아.
예.
처제 안 잡힌다. 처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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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제.
자, 처제 칠게요, 처제.
인디언 부실.
네.
처제 뺐어, 처제 뺐어.
처제, 처제, 처제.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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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오른쪽.
다시 텔자리 나가지 마요. 쏘가리, 쏘가리.
안 들어오세요.
쏘가리 다이. 자, 처제 다시 들어왔어요.
잘했다.
들어와, 우리.
장비 3개 떨궜어, 장비 3개 떨궜어.
아니야, 지금.
아, 풀카로 다 떨궈야 됩니다, 원래.
아파. 다 아픈 것 같아. 그럼 우리 친구가
아, 창포가 나 때린다, 나 때린다, 나 때린다. 귀한, 나 베르, 왕자 베르.
자,
아니네.
아, 다시 오지 마요.
야, 밀리면 배려, 밀리면 배려.
예, 배려하신 분은 다시 오지 마요.
오지마, 오지마.
갑니다.
배려, 잘했어, 잘했어.
스턴, 스턴, 스턴.
보상.
뺐네. 자, 배려할게요.
자, 그냥 우리 꼬장이 목적이에요.
아싸, 스턴 죽었다. <laughs> 배려하세요, 배려. 배려할게요. 위에 일단 밀렸네요.
야, 봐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